안녕하세요. 갑작스러운 설사로 당황하지 마세요. 오늘은 설사 증상 발생 시 집에서 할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증상 확인. 일반적으로 복통과 구역질을 동반하며 물처럼 묽은 변을 여러 번 볼 수 있게 됩니다. 이러한 증상은 종종 탈수를 유발할 수 있는데 입이 마르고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피부가 건조해지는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이. 자가 응급처치. 설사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신체의 수분을 빠르게 보충하는 것입니다. 전해질 음료나 충분한 물을 섭취하여 탈수를 예방하고 몸을 지켜주세요. 만약 증상이 심할 경우 적절한 지사제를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위에 무리가 가지 않는 부드러운 음식과 따뜻한 음료를 섭취하는 것도 설사로 인해 예민해진 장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삼. 자석요법. 자석요법은 설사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중완혈 부위에 자석을 붙이거나 배꼽 주변에 자석을 두고 가볍게 눌러주면 장의 과도한 활동을 진정시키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뜸요법을 함께 적용하면 장 건강 회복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사. 배를 따뜻하게 하기. 설사로 인해 장이 민감해졌을 때는 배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따뜻한 물주머니나 핫팩을 배 위에 올려두면 장의 긴장을 완화하고 복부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간단한 방법은 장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설사로 인한 불편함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만약 설사가 하루 이상 지속되거나 변에서 혈액이 섞여 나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. 항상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. 감사합니다.